도심 속에서 만나는 특별한 숲 여행. 국립대전숲체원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꿈씨 패밀리를 한번 찾아볼게요. 하임아, 꿈돌이랑 꿈씨 패밀리 알아?
아, 몰라.
몰라? 이 꿈돌이 여자친구인 것 같은데? 따라라라따. 네, 들어가 보자, 우리.
또 이거야.
<laughs> 꿈씨 패밀리고 꿈스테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꿈스테이는 대전을 대표하는 마스코트 꿈돌이와 꿈씨 패밀리를 테마로 만들어진 숙박 공간이에요. 우리 객실 곳곳에 숨어있는 우리 꿈씨 패밀리 친구들 찾아볼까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숙소에 들어서자마자 아이가 우와 소리 지른 이유는 바로 이 귀여운 캐릭터 때문이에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오, 대박! 인형이랑 텐트 있어.
걔가 꿈돌이야, 아이마. 꿈돌이 옆에 앉아봐요. 대전의 마스코트 꿈씨 패밀리로 꾸며진 룸이에요. 숙소 곳곳에 귀여운 꿈씨 패밀리 캐릭터로 꾸며져 있고 이렇게 큰 꿈씨 인형과 인디언 텐트까지 있어서 아이가 정말 즐거워했어요.
맞아.
여긴 숲속 도서실이에요. 책도 있고 놀이도 할 수 있어서 부모님들도 잠시 휴식 타임. 도서실 안도 꿈씨 패밀리 테마로 꾸며져 있어서 아이들 집중도 최고랍니다. 아이랑 함께 앉아서 장난감 가지고 놀고 적이고 동물들은 종려나무. 동화책 읽는 시간 정말 힐링 그 자체였어요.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촉촉한 날씨인데요. 여기서 우리 숙박을 하고 지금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조식은 미리 예약을 해야지 신청이 가능하답니다. 식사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돼요. 메뉴는 그냥 밥이 아니라 숲에서 나는 임산물로 만든 산림 치유 음식이에요. 떡국이 진짜 맛있어요. 항산화 성분 듬뿍, 건강해지는 느낌 가득, 몸속까지 맑아지는 그 맛 꼭 드셔보세요. 얘 이름이 뭔지 알아? 여기 마스코트 코이. 코이야. 코이 안녕.
Me and you together, that's loyalty.
이곳은 전국 유일 엘리베이터를 타고 숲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엘리베이터를 열고 나오면 바로 숲으로 이어지는 곳이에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된 데크로드 덕분에 유모차나 휠체어도 전망 좋은 곳에서 숲을 조망할 수 있답니다. 산책로 옆으로는 계절마다 피는 야생화가 피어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게 비 오는 날만 볼 수 있는 풍경이에요. 안개가 너무 솜사탕처럼 너무 예뻐요.
나가자마자 보이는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바로 탁 트여가지고 숲속을 만끽하면서 쉴 수 있는 곳이에요. 지금 바로 새소리도 막 들리고 비 오는 날 또 오셔도 이렇게 분위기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30분 후에는 저희 또 프로그램을 신청을 해서 가볼 건데요. 저는 지금 또 프로그램을 하러 왔어요. 원래는 야외에서 하는 건데 이제 비가 오는 날은 실내에서도 하게 됩니다.
반실내 위에 2층에서 여기서는 바람을 넣고 가서 거기서 힐링을 하는
반실내. 아, 그래요. 여기서는 바람을
바람을 넣고.
비가 와서 실내에서 진행한 숲속 구름 쉼터 프로그램이에요. 에어베드에 누워 미션북도 풀고 해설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피톤치드 호흡법까지. 비 오는 날 들리는 새소리와 빗소리, 나무 해설 들으면서 힐링 그 자체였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오리엔티어링도 인기가 많아요. 지도와 미션지를 들고 숲을 누비며 미션을 수행하는 활동. 문제 해결력도 쑥쑥, 자연과의 거리도 확 가까워져요.
국립대전숲체원 오리엔티어링이라고 이렇게 스탬프 투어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솔방울 놀이터 앞 대피소에 누워 하늘을 보고 숲에서 들리는 소리를 찾아보세요. 5가지 이상의 소리를 들었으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세요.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새소리, 물소리, 스탬프 보관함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딱 찍으면 돼요. 솔방울 놀이터도 있어요. 아이들이랑 또 오기 좋은 곳이에요.
아이랑 힐링 여행을 찾고 있다면 국립대전숲체원 강력 추천해요. 귀여운 꿈씨 패밀리 캐릭터룸부터 체험, 도서실, 건강한 식사까지 자연 속에서 함께 누리는 평화로운 시간, 지금 예약해보세요.